안녕하세요. 우즈키친입니다. 오늘은 토마토와 계란으로 혈당, 콜레스테롤, 피부까지 다 잡아주는 영양 많은 간단한 한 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침이나 저녁에 밥 대신 챙겨 먹으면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은 토마토 계란볶음, 실패 없이 만드는 포인트 알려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세요. 예전에 토마토 계란 볶음을 만들어 먹고 이게 무슨 맛이야? 했던 기억이 있어서 안 해먹는 요리였어요. 한번 해보자 해서 아침으로 먹었는데 토마토와 계란도 맛이 잘 어우러져서 구독자분들과 요즘 자주 먹고 건강한 음식 같이 먹고 싶어서 올렸어요. 바로 여기서 계란 익힘 정도가 중요한데요. 칠십 퍼센트만 익히고 바로 옮겨야 부드럽게 먹을 수 있습니다. 마늘 하나 편으로 썰고 토마토를 넣기 전에 꼭 파 마늘로 기름에 향을 내야 풍미가 좋아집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급하게 넣으실까봐 알려드립니다. 올리브 오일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특유의 향이 토마토 계란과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반 기름을 사용했습니다. 적당히 익으면 소금으로 간을 맞추고 신맛 나는 토마토라면 설탕도 조금 넣으시면 단맛이 살아납니다. 계란 넣고 마지막 꿀팁은 바로 치즈입니다. 치즈를 넣으면 진짜 더 맛있어집니다. 꼭 넣어보세요. 약불에 삼 분 익히면 끝! 요리 초보자도 그대로 따라만 하면 맛있는 한 끼가 완성됩니다. 제가 한 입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어요. 부드러운데 깊은 맛도 나고 담백합니다. 더 건강한 요리로 찾아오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